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하나님께서 존재하시고 인간사의 역사하심을 믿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성경 교리 연구의 측면에서 하나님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하나님에게서부터 성경이 시작됩니다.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존재와 관련된 문제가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는 성경 첫 구절로 해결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하나님의 존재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결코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관련한 언급을 하실 때는 실제 하시는 분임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성경 저자들 중 그 누구도 하나님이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를 증명하기 위해서 애쓴 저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오백 번 이상 나옵니다. 즉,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를 당연시하고 시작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신학적 논쟁과 우주론적 논쟁, 인류학적 논쟁, 미덕과 관련된 논쟁에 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것들은 신학적 주제이지만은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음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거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무신론자들, 회의론자들, 불가지론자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분 하나님이 계심을 증명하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시편 사십일 편에서 어리석은 자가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달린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그 사람의 마음에 있습니다. 거듭나지 않은 보통 자연인들에게 자신의 눈으로 볼 수 없고 손으로 만질 수 없고 촉각으로 느낄 수 없는 뭔가를 믿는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는 그러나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일들이 그 사람에게는 어리석게 여겨지기 때문이요 또 알 수도 없나니 이는 그 일들이 영적으로만이 분별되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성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자연, 역사, 우주의 운행을 통해서 최고의 지성을 갖춘 존재가 존재한다는 확실한 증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만일 누구든지 그분의 뜻을 행하려고 한다면 그 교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내가 내 자신에 관하여 말하는 것인지 알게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신론자들과 회의주의자들의 문제는 머리의 문제가 아니고 마음의 문제입니다. 이는 그들의 나쁜 생활 습관과 부도덕한 태도와 마음의 욕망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도덕적으로 깨끗한 무신론자들, 또 도덕적으로 깨끗한 회의론자들, 도덕적으로 깨끗한 죄인들도 선을 행하면은 보상을 따른다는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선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역시 사실입니다. 또는 악을 행하고서는 도저히 법망을 빠져나갈 수 없고 자신의 머리로는 교묘하게 그 벌을 빠져나갈 수 없기 때문에 선을 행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는 양심을 달래기 위해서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또는 동료 인간들 앞에서 자신의 의를 자랑하기 위해서 선을 행하기도 합니다. 죄인들 중에는 도덕적으로 인간의 눈에 보기에 깨끗한 죄인들도 있고 무신론자들, 회의론자들도 항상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겉으로 보기에 도덕적으로 깨끗한 죄인들과 온갖 죄악들을 일삼는 부도덕한 죄인들과의 유일한 차이점은 새 쓰레기통과 낡은 쓰레기통의 차이점과 같습니다. 그 쓰레기통 안에 든 내용물은 모두가 다 같습니다. 무신론자가 되기 위해서는 대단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믿는 것보다 더 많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신론자나 하나님을 믿는 유신론자가 되는 것보다 무신론자가 되기 위해서 더 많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무신론자가 되려면은 제일 원인자를 거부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부인하기 위해서는 합리적인 능력을 부인해야 합니다. 열역학 법칙, 특히 두 번째 엔트로피 법칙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우주가 구백억 년 이상 존재했었다면은 이 우주는 다 소모되어서 지금쯤은 다 마모되고 불타 없어져 버렸을 것이라는 것을 잘 압니다. 제일 원인자 없이 우주가 어떻게 여기에 영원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있다 한다면 얼마나 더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우주가 지금 있는 곳에 천억 년 이상 있었다면은 분해 법칙에 의해서 최소 오백억 년 전에 다 소모되고 없어져 버렸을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지구 둘레에 있는 자장은 급속한 속도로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 만 년 이상 동안 여기 있을 수 없습니다.
그 외에 다른 증거들이 있습니다. 자연, 양심, 원인에 관한 논증, 설계에 관한 논증, 도덕적 논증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는 가장 주요 증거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다윗도 시편에서 주의 말씀은 처음부터 참되며 모든 주의 의로운 명령들은 영원히 지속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처음부터 참되다고 다윗은 말했습니다. 최초의 시작은 하나님의 존재를 당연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에게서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이 시작되고 그분의 존재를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 어리석은 자들은 머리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조금이라도 분별력이 있거나 조금이라도 지적이거나 이성적인 사람은 하나님께서 계시하고 계심을 즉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의 나쁜 생활 습관 때문에 마음 저 밑바닥에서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기를 원하는 것 뿐입니다. 그 사람이 일시적으로 깨끗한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건 역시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삼십 년 전, 오십 년 전 다른 사람의 이목을 꺼리는 자기만 아는 비밀을 덮기 위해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대학 교육, 과학, 종교, 그 외에 수많은 어리석은 짓들 외에 눈을 만족시켜주는 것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 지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분명히 알고 인정합니다. 성경 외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가장 큰 증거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가질 수 있는 매일의 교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는 나와 동행하며 나와 이야기하며 내가 그분의 것이라고 나에게 말씀하신다네. 우리가 거기에 머무를 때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알지 못했던 기쁨을 나눈다네 라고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매일 하나님과 교제로 이야기를 나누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존재하심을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스도인들 마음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고 권고하고 계십니다. 기도에 응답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고 구한 것을 내어줄 사람도 없고 문을 열어줄 사람도 없는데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누가 이렇게 어리석게 말하겠습니까? 참으로 어리석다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오순절 이후에 구원받은 사십억 이상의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다 속은 셈입니다. 그렇습니까? 성령님께서 내려오신 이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에 응답받았고 수백 가지의 기도 제목들을 나열했고 응답받은 간증들이 있습니다. 슬픔 속에서의 위로, 환난 속에서의 위로, 필요할 때 보내지는 돈, 필요할 때 주님이 주시는 직업, 가족 중에 누군가 아팠을 때 병을 고쳐주신 것, 죽음, 고통, 고문 앞에서 주시는 마음의 평화, 이러한 모든 것들이 그들이 속아서 그렇게 한 것이란 말입니까? 그런 것들이 모두 다 환상이었다는 것입니까? 그것이 환상이라면은 수심 백오십 길 정도의 물속에 잠기는 편이 더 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모든 것들이 환상이라면 그것은 영원히 지속되는 환상이기 때문입니다. 러크만 목사님께서는 이십칠 년간 구원받지 않은 상태로 살다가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목사님은 감독 교인으로 자라셨고 목사님의 아버지는 교구 회원이셨습니다. 가족 전체가 교리문답을 받고 세례를 받기도 했습니다. 러크만 목사님께서는 젊으셨을 때 명상을 연습했고 선불교를 연구하기도 했고 이 차 세계대전 때는 일본의 도쿄에 있는 선불교에서 사마다주의 프라이나를 연구하기도 했습니다. 그 후로는 로욜라 대학교를 졸업한 로마 카톨릭 신부, 즉 예수의 신부에게서 카톨릭 개종자 과정을 공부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라디오 녹음실에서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구주임을 알고 예수님을 믿기로 했습니다. 시골 교회 목사가 스물일곱 살에 라디오 자키셨던 러크만 목사님을 주님께로 인도한 것입니다. 저 역시 고등학교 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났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구원하셨고 저 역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들으셨고 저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죄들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셨고 나의 혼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가진 모든 문제들을 기도와 감사 가운데 하나님께 맡기라고 명령하셨고 나의 모든 요구사항들을 간구로 하나님께 알려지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까? 놀리려고 그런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에 응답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한때는 술주정뱅이였던 사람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후에 무신론자 한 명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만약에 착각이라면은 이것은 참으로 우스운 착각이야. 나는 위스키병을 나의 가족을 위한 음식과 옷으로 바꿨고 나의 나쁜 기질은 동료들을 향한 사랑스러운 기질로 바뀌었고 수요일 저녁에는 술집에 가는 대신에 교회에 간다네. 이것이 착각인가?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존재와 관련된 변증론에 관해서 말할 때 사실은 이론이 아니고 우리는 실제적인 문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조용히 골방에서 매일 세 번씩 손을 내밀었는데 누군가가 하루에 세 번씩 여러분의 손에 필요한 것을 준다면은 얼마 후에 그 방에 여러분과 함께 다른 누군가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삼십 년 후에도 이러한 모든 작용을 우연의 일이라고 치부할 수 있겠습니까? 이성을 앞세우면서 합리적인 태도를 들먹이는 사람들이 이성적이고 지적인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 정직하지 못하다면 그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를 당연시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오백 번 이상 하나님에 대해 말하고 있고 삼백 번 이상 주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 역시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은 하늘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창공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주를 보고서 이 모든 우주가 우연히 이루어졌다고 생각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몇몇 과학자들을 제외하고 말입니다. 아인슈타인과 같은 과학자들은 자기 자신을 신으로 세워두고 모든 것을 상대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덕 기준을 피하기 위해서 자신의 도덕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하지 않는다면 누구나 자연 만물을 보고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창조 때부터 그분에 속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여졌고 심지어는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격까지도 만들어진 것들에 의해 알려졌으므로 그들이 변명하지 못하느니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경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는 증거를 분명하게 가지고 있고 그에 대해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지옥이 어떤 곳인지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도시의 쓰레기장인 게헨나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늘나라가 어떤 곳인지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공원이 있는 죄도 없고 깨끗한 도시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묘사하시고자 할 때 주님은 해를 예로 들어서 묘사하셨습니다.
해는 역사가 동에서 서로 움직이고 부흥이 동에서 서로 가며 성령께서 지구가 도는 것에 반대해서 동에서 서로 운행하시는 것처럼 동에서 서로 움직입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것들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태양의 알파, 베타, 감마 광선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성과 삼위일체를 완벽하게 볼 수 있습니다. 태양에는 볼 수는 있지만은 느낄 수 없는 광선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들 하나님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느낄 수는 있지만 볼 수 없는 열선이 있습니다. 이는 성령 하나님의 모습이고 성령을 나타냅니다. 볼 수도 느낄 수도 없는 광선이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혼의 모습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며 만들어진 것들을 통해서 분명히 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창조 때부터 그분에 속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여졌고 심지어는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격까지도 만들어진 것들에 의해 알려졌으므로 그들이 변명하지 못하느니라. 양심 역시 하나님께서 존재하심을 증거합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절대자가 존재한다는 보편적인 믿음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러한 믿음이 없는 부족은 지금까지 지구상 그 어디에도 발견된 적이 없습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가 삶을 창조하고 통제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절대자의 존재를 의심하는 사람들은 교육을 받은 사람들 뿐입니다. 이들은 잘못된 교육을 받아서 상대적 사고방식을 배우고 마귀처럼 살면서 자신들이 의롭다고 정당화시키고 스스로를 하나님의 위치에 놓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절대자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 종족은 지상에 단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이 동물과만 함께 섬에서 산다 해도 자라서 절대적 존재를 경배하게 됩니다. 인간은 이러한 믿음을 근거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로마서 이 장은 이교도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양심도 증거하고 그들의 이성이 송사하거나 서로 변명하여 그들의 마음에 기록된 율법의 행위를 보여주느니라. 하나님의 존재는 인간의 양심에 이미 기록되어서 인간은 태어납니다. 그 사람이 성경이 있건 없건 율법을 알건 모르건 그 사람의 양심이 십계명을 증거합니다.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보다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피지 섬에 사는 사람, 타즈마니아 섬에 사는 사람, 뉴기니아 사람, 벨지엄 콩고 중심에 있는 최대의 아프리카인 등은 오리겐 대학이나 캘리포니아 대학, 미시건 캔자스, 서울대, 연세대, 고대 이런 대학에 있는 교수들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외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것을 어떻게 알았을 것 같습니까? 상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디서 그것을 알았겠습니까? 어떤 정글 부족은 도둑질한 사람의 첫 번째 손을 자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도둑질을 하면은 다른 손을, 그리고 세 번째는 머리를 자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들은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라는 십계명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성경이 없다 해도 그들의 양심으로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양심에 십계명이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대학과 고등학교 서클을 제외하고서 간음을 범죄로 인정하지 않는 종족은 지상에 없습니다. 요즘 세대들은 성인의 합의, 혼전 성관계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깁니다. 미디어와 교육의 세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도덕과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불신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양심 속에 있는 하나님의 계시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에 따르면은 그들 자신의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그런 교육으로 세뇌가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나다니다가 너희가 섬기는 대상을 보았는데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겨놓은 제단도 있었노라. 아테네라는 도시에 그곳에서 그 시대에 가장 학식 있고 세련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이 사람들은 현대의 기독교 학교들이 킹제임스 성경 원본을 바로잡기 위해서 사용한 문법 교과서를 썼던 사람들입니다. 이 아테네 시민들은 불가지론자였지만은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은 그 양심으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말했습니다. 아테네인들은 불가지론자였습니다. 이것은 알려지지 않은 unknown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알지 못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교도들 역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연 속에 계시되어 있으며 성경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양심으로 계시하십니다. 일부 무신론자들은 자신들의 양심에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지 않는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양심이 화인 맞았기 때문입니다.
눈이 지나치게 먼 사람들은 하늘에 있는 해의 존재를 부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해가 존재하고 매일 뜨고 지는 사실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보는 것을 거부하는 사람들만큼 눈이 먼 사람은 없습니다. 마음이 정직한 사람이라면 자신의 내부에 세미하고 작은 목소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말하고 살아계시다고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음성을 무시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을 수 없어서가 아니고 죽은 후에 하나님께 설명해야 할 책임을 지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지워버리고 싶은 갈망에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무신론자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에게 개인적으로 해야 할 결산을 피하기 위해서 무신론으로 스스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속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은 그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설명해야 되는 것을 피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그 시대에 가장 학식 있고 교양 있는 사람들인 아테네의 그리스 학자들과 철학자들에게 설교할 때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해서 듣고 그들이 비웃었던 이유입니다. 무신론자들은 그 누구도 자신의 삶이 공개되는 것을 참을 수 없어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들이 무신론자가 되는 이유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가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머리가 문제가 아니고 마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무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해서 죽은 후에 지옥으로 내던지려고 하는 마귀의 여러 가지 덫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면은 나 역시 그 누구에게도 나의 행위와 생각에 대해 책임을 질 필요가 없습니다. 내 좋은 대로 살다가 죽으면 그뿐입니다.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그 자리를 또 뭔가 다른 것으로 채우기 마련입니다. 누군가 자신이 무신론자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나는 거짓말장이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의도하고 있는 것은 성경의 하나님을 나는 원하지 않아요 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결코 치료할 수 없는 종교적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신론자라 해도 그 마음속 깊은 곳에 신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신론자라면은 어, 저는 무신론자고요. 어떤 신도 섬기지 않아요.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신이 있습니다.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두뇌를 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 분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절대 권위의 자리에 다른 것을 두는 것입니다. 교육을 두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의 의를 그 자리에 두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신론자라면 여러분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인 하나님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에 첫 번째 원인자나 위대한 건축가, 여러분이 꾸며낸 그 어떤 것을 올려놓을 수 있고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그 자리에 둘 수도 있습니다. 비행기를 보니까 조종사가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비행기가 조종사 없이 이륙하고 착륙하고 날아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참으로 우스운 생각입니다. 하늘을 우리가 쳐다본다고 해서 하나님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것만큼이나 우스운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머리 위로 비행기나 전투기가 날아가면은 조종사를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들 중 그 누구도 우리의 뇌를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머릿속에 뇌가 있다는 것을 알고 믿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빌리 선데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난 하나님을 믿지 않아. 나는 내가 볼 수 있는 것만 믿어. 그 외에 어떤 것도 믿지 않지. 그러자 빌리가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자네는 자네 등뼈를 본 적이 있나? 물론이지. 거울에 반사된 모습을 본 적이 있어. 그러자 빌리가 말했습니다. 글쎄, 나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서 나의 죄들을 위해서 죽으신 그리스도의 모습이 반영되는 것을 본다네. 그러자 그 사람이 그렇지만 나는 내 손으로 등뼈를 만질 수 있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빌리 선데이는 나는 성령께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내게 자신감을 주시는 것을 느낄 수 있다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는 것은 여러분의 등뼈와 죄가 존재한다는 증거만큼이나 많이 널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존재하시고 그리스도께서 구주로 돌아가셨다는 증거는 여러분 머리에 뇌가 있다는 증거만큼이나 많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